얘가 너무 예쁘죠?
당겨주시. 아니, 이거 조금만 더.
얼굴, 응?
아니, 바구니를 응.
아, 그래?
앞으로 해.
너무 안에 넣고 하니까 안 보여.
아, 왜냐하면 꽂는 사람이 있잖아. 좀 멀리 봐야지 전체가 보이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바짝 디밀고 꽂는 건 잘 안 보여. 그래서 조금 멀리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일단 여러분들이 장미가 열성이니까 있잖아.
꽂아도 예쁘다.
열성이니까 그냥
너무 길게 다듬었네. 괜히 가시.
구석구석에 이 바구니 요, 요, 높, 요, 요만, 요만큼의 요만큼, 요만큼의 공간을 한 여섯 개 정도 흩어서 이렇게 꽂아줘 보세요. 이건 지금 내가 리본감을 표현한 건데, 하나, 둘, 셋, 네 개지? 다섯 개지? 여섯 개지? 그 다음에는 없는 부분에 여기 꽂고 여기 꽂고 꽂지 말고 있는 부분에 붙여서, 있는 여기 붙여서, 얘가 지금 많이 폈으니까 조금 지금 꽂혀 있는 것보다 조금 짧게 해서 이렇게 붙여서 리듬감 주고, 또 잎, 잎도 너무 예쁘다. 얘한테 붙일게요. 이렇게 붙이고, 여기 플로럴 폼에 들어가는 길이는 자, 제가 생각할 때 지금 한 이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들어갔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서 여기다 붙일게. 옛날에는 꽃의 표정을 지금 얘를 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얘는 얘 이쪽을 보고 있지만 얘는 지금 이쪽을 보고 있죠. 그치? 그래서 음, 그것도 유행이야. 하도 그 인스타 같은 게 나와가지고 못 꽂는 사람들이 잘난 척을 막 올리면은 그래도 꽂히니까 예쁘잖아요. 그래서 아, 예쁘다. 나도 저렇게 꽂아봐야지. 이렇게 모방을 해가지고 그게 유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못하는, 그러니까 용감한 사람이 <laughs> 유행을 선도하는 거예요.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꽃을 아무리 잘 꽂아도 하-, 올릴 줄 모르면은 그냥 자기 혼자 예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런 꽃들을 보다 보니까 어, 중심을 향해서 보는 꽃은 좀 답답해 보이거든. 너무 사람이 고지식하게 사는 게 답답해 보이는 듯이 꽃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제가 그 시험 보지 않을 때는 표정 가지고 막 그렇게 막 얘기를 하지는 않아요. 지금 열 송이, 아홉 송이 꽂혔구나. 얘는 어디다 꽂으면 좋을까? 지금 아홉 송이 꽂혔는데 얘네 둘이 모여있고 얘네 둘이 모여있고 또 얘네 둘이 모여있잖아요. 그죠? 하나 더 붙이려면 어디다 붙이면 좋을까요?
지금
오른, 오른쪽.
혹시 바구니에 뭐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있, 있으면 그게 앞이에요. 어느 거는 바구니에 뭐가 붙어 있, 여기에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안 붙어 있는 것도 있어. 오른쪽에 난 여기다가 얘 뒤에다가 지금 꽂힌 얘보다 짧게 놓고 싶어.
음.
이렇게 그래서 그냥 세 대가 모이게. 우리는 여기가 앞이니까 우리 눈에 다 보이게 장미를 꽂고 싶지만 사실은 뒤쪽에 좀 짧게 꽂아야 요 안에서 요 좁은 공간에서 좀 깊이감이 생기거든요. 지금도 녹색하고 초록색하고 빨강색하고 보색이라서 예쁘죠. 요것만으로도. 그리고 요거 백일호. 백일홍 사선으로 잘라서 조금 높게 네 개나 다섯 개나 그럴 거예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 백일홍 예쁘죠?
네.
네, 예쁘죠? 네.
음.
그래서 백일홍 네 대나 다섯 대 되는 건 장미보다 조금 높게. 아, 예쁘다. 표정도 제각각에 얘기도 보고 얘는 숙이기도 하고 이쪽도 보고 이쪽도 보고. 그리고 요새는 꽃 메뉴도 다양하지 않아요. 많이 없어. 이제 국화가 이제 소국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국화는 바구니에 넣으면 좀 분위기가 딱딱해. 딱딱해서 제가 지금 봐봐, 일 층 꽂았죠? 여기다 꽂았으면 우리는 보통 얘 옆에다가 이렇게 꽂게 되잖아. 그죠? 그렇지 않고 얘 위에다가 일 층, 이 층 이렇게 정리하면 예뻐요. 그 다음에 니션사스 들어간 게 난 싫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우리는 많은 거 꽂히는 걸 좋아하잖아. 아무 말이 없어. <laughs> 판단이 안 서는 거지. 그죠? 네. 기분, 기분들이 어떠세요? 니션사스 들어가는 거 안 들어가는 거하고. 옛날에는 저도 이런 아이들을 참 좋아했거든. 근데 이런 게 들어가면 제가 한번 꽂아볼게요. 굉장히 분위기를 좌지우지해. 좌지우지하죠. 얘가 눈에 탁 띄죠. 그래서 그냥 죽이세요, 키를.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애지간히 꽂았잖아. 애지간히 꽂았으면 옆구리, 어, 옆구리 꽂았을 때 이런 오아시스가 안 보이도록, 사실 이렇게 꽂으려면 오아시스가 이 바구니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게 더 좋아요. 옷을 예쁘게 입고 속옷이 보이지, 보이는 게 비기 싫듯이 바구니 꽃 예쁘게 꽂고 오아시스 보이면 안 되니까.
홀랑 박스고 다 뒤집어 쓰고 다 내렸어.
갈 때마다 엄마가 제가 꽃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갖다 드리거든요. 근데 이제 딱딱한 국화 같은 거 갖다 꽂아놨잖아. 그럼 예쁘다 소리 안 해. 어. <laughs> 근데 국화 나중에 이제 가을 되면 국화 가지고 국화 바구니 같은 거, 국화만 모아서 바구니 같은 거 해도 예쁜데, 오늘 자꾸 왜 국화 얘기를 하냐면 국화를 살까라고 고민을 했었어요. 여기에 블랙잭만 꽂아서 조금 지루해요. 지루하니까 하나 이렇게 놔주면 조금 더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 깊이 느끼면 대충 설렁 보면은 뭐 그게 그거라고 느껴지는데 잘 어떻게 꽂았나라고 분석을 할 때는 이런 것도 차이점이 나타나요. 자, 이렇게 예쁘죠?
음, 네.
그 다음에 밑에 오아시스 보이는 거 더 막아주시면 돼요.
아,
블랙잭 가지고.
음,
요 블랙잭 줄 밑에 잎을 쳐야지, 쳐야지 꽂히니까 이렇게 치고, 너무 여기를 어, 에스엔에스에, 그러니까 인스타 같은 데 바구니 나오는 걸 유심히 보시면 꽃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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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열매가 떨어지고.
바구니에 이런 빈 테두리가 하나도 안 보이거든. 근데 난 그런 거 별로 안 예뻐. 나중에 혹시 꽃으로 하는 무슨 일을 뭐 꽃집을 한다든가 그렇게 할 때도 꽃을 너무 다닥다닥 꽂아서 바구니에 테두리가 안 보이면 별로 안 예뻐요. 응. 아, 이거 되게 예쁘다. 예.
옛날에 아가씨 때 내가 꽃꽂이를 배워가지고 신문지에 돌돌 말아서 이 꽃주머니 칠십 년대부터 이게 나온 꽃주머니거든. 꽃주머니 싸서 가지고 가면 그 집에서 이제 비서.